해가 뉘엿뉘엿 지고 할아버지 댁은 따뜻한 온기로 가득했습니다. 민지와 준이는 이미 할아버지의 낡고 푹신한 팔걸이 의자에 바싹 붙어 앉아 눈을 반짝였습니다. 오늘은 할아버지의 이야기 시간이기 때문이죠. 할아버지, 오늘 밤엔 어떤 이야기 해주실 거예요? 민지가 먼저 재롱을 부리며 물었습니다. 네, 네. 지난번엔 호랑이와 곶감 이야기였으니까 이번엔 새로운 거요. 준이도 옆에서 거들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인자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음, 오늘 밤엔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해줄까? 너희들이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아주 옛날 옛날 이야기 말이로다. 두 손주의 얼굴에는 금세 기대감이 가득 찼습니다. 할아버지는 천천히 목을 가다듬고 나지막하지만 힘있는 목소리로 이야기 보따리를 풀기 시작했습니다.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깊은 산속에 영리하지만 외로운 여우 한 마리가 살았단다. 여우는 늘 친구가 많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 그러던 어느 날 여우는 길을 잃은 아기 새를 도와주었어. 아기 새는 고맙다며 빛나는 구슬 하나를 선물로 주었지. 여우가 그 구슬을 가만히 두니 여우가 간절히 바라던 따뜻한 보금자리와 맛있는 열매가 가득한 숲이 나타난 거야. 여우는 더 이상 외롭지 않고 행복하게 살았단다. 이야기를 듣는 내내 민지와 준이의 눈은 휘둥그레졌고 입은 저절로 벌어졌습니다. 특히 여우가 구슬로 친구들을 만나는 장면에서는 와! 하는 탄성이 절로 터져 나왔습니다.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끝나자마자 준이가 두 손을 들고 외쳤습니다. 할아버지 최고예요! 정말 재미있어요! 민지도 또 해주세요! 다음엔 용 이야기요! 하며 할아버지의 팔에 매달렸습니다. 할아버지는 아이들의 환호에 소리내어 웃으셨습니다. <laughs> 그래, 다음엔 용 이야기를 해줄까? 그런데 오늘은 일찍 자야 용 꿈을 꿀 수 있단다. 할아버지의 따뜻한 품과 정겨운 이야기가 어우러져 그 밤은 더욱 포근하게 깊어갔습니다. 손주들의 꿈속에서는 분명히 빛나는 구슬을 가진 영리한 여우가 즐겁게 뛰어놀고 있을